그거 들었어? 안산시에 상권활성화재단이 출범했대.
상권활성화재단? 안산시는 이미 상인대학 운영, 특례보증 사업, 특화거리 마케팅 지원 등 소상공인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잖아.
맞아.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이번에 사업 규모를 더 키워서 상권활성화재단으로 정식 출범했대. 전담 인력도 채용했고 사업도 기존에 진행하던 11개에 16개를 더해서 27개로 늘린대.
거짓말, 그게 가능하다고?
안산시니까 가능한 거라고. 소상공인을 이렇게 위해주는 도시가 또 있을까?
경영의 경자도 모르던 내가 상인대학 운영사업 덕분에 경영 베테랑이 될 수 있었는데 말이야. <laughs> 또 어떤 사업이 나오려나?
신규로 소비촉진 이벤트와 공동 마케팅 사업도 한대. 전통시장이랑 상점가뿐만 아니라 소규모 골목상권까지 아주 꼼꼼하게 지원할 거래.
정말? 모두가 어렵겠지만 요즘 골목상권은 더 힘드시거든. 골목상권까지 꼼꼼하게 챙기는 따뜻한 행정, 바로 희망상권의 출발점 아니겠어?
스마일 기자단, 라이브 커머스, 찾아가는 음악회 같은 최신 트렌드에 맞는 마케팅 지원을 강화해서 힘을 불어넣어줄 예정이래.
역시 소상공인을 알아주는 건 안산시밖에 없다니까. <laughs>
그렇지. 그뿐인 줄 알아? 이외에도 다양한 사업이 상권활성화재단 출범과 함께 나올 거래. 벌써 기대된다.
희망상권, 활력상권, 행복상권,
소상공인이 행복한 서민경제도시 안산!
상권활성화재단을 기대해주세요.
기대해주세요.